성명 성형 연구소에서 무료로 교육을 합니다. 주말에 세 시간씩 총 삼 개월 과정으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오전 세 시간은 자음 완전체 성명학으로, 오후 세 시간은 자모음 완전체 성명학으로 진행됩니다. 성명학, 기초이론, 자음 오행, 원형 이정, 통변, 간명, 작명 외에도 브랜드 네이밍까지 다양한 교육으로 진행됩니다. 어, 관심 있으신, 어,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아래 자막으로 연락처가 보이시죠? 많은 문의를 그쪽으로 연구소 강사 기비입니다.
성명 성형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애완동물 이름편에 대해서 같이 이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이게 육친수하고 수리수를 다 뽑아 놓았는데요. 이 강아지는, 어, 이천십구 년생, 어, 종은 푸들입니다. 그리고 암컷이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 요 푸들 종에 대해서 이제 뭐 아주 특징적인 것들이 있죠. 어, 영리하고, 어, 또 이제 가장 머리가 이제 좋다라는 이제 평을 듣고 있죠. 그래서 요런 이제 특징적인 것을 이제 참고하시고요. 자, 이천십구 년 기해년입니다. 기해년에 또순이라는 이름을 가진 요 강아지 이제 삼으로 시작하죠. 자, 사람 이름에서는 중심 진동수가 이제 성이 있고 이름 상명자가 있고 하명자가 있죠. 요 상명자 여기 첫 자음이 중심이 되죠. 그래서 여기서 기질이나 기타 육친에 관련된 거를 많이 이렇게 비중을 많이 두고 있는데, 애견, 뭐 애완동물 같은 경우는 첫 자음에 그게 중심 진동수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또순이란 이름은 요 또자, 이 자음이 삼으로 시작을 하죠. 자, 삼의 그런 키워드들 있죠. 상당히 영리하고, 어, 또 건강성 뭐 이런 것들 기억이 나시죠? 그리고 뭐 사람으로 얘기하자면 언변력인데, 뭐 강아지 같은 경우는 뭐 잘 짖는다, 집을 잘 지킨다. 이런 식으로 이제 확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어, 중심에 삼을 쓰고 있지만 이렇게 식신상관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머리가 엄청 똑똑해요. 거의 뭐 <laughs> 지능지수가 사람에 가깝다고 얘기할 정도인데, 이렇게 식신상관이 많은 강아지들은 애교, 교태 이런 게 엄청납니다. 그래서, 어, 왜 이렇게 강아지들이 기분이 좋고 뭐 애교 부릴 때 꼬리가 많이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뭐 그 이 강아지도 사람을 보면은 꼬리가 막 없어질 정도로 막 흔들어 제끼는, 어, 그런 이제 애교쟁이 강아지예요. 그래서 요게 이제 진동수에서 확연하게 탁 뽑아낼 수가 있죠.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어, 되게 활동적이고 가만히 있지 못해요. 그래서 <laughs> 너무 설쳐서 되게 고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렇게 살펴본 결과, 어, 그 애교 교태가 이제 천을 기인에 걸리기도 하고 육해에 걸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이 설치고 애교 부리고 해서 이쁨과 사랑을 받기도 하지만 그로 인해서 <laughs> 주인에게 혼나기도 합니다. 극이 존재하죠. 그래서 이제 천을귀인이면서 육해에 작용을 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그 암컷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식상이 많으면 어, 자식을 많이 낳겠다라고 이렇게 통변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은 너무 많은 거는 그 반대적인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은 식상을 가지고 있으면 이제, 이제 새끼를 낳을 때 난산이거나 사산을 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렇게 극이 존재하죠. 이제 그래서 식신상관이 다 극을 맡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 강아지가 이제 출산을 하게 되면은 이런 애로사항이 분명히 존재할 거고, 그리고 이제 자식을 놓고자 하는 욕구가 왕하기 때문에, 어 이제 그로 인한 스트레스가 많지 않을까 싶었는데, 아니나 다르게 요즘은 뭐 중성화 수술을 많이 시키죠. 그래서 중성화 수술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살펴봤더니, 음, 이제 칠이 공망에 걸렸죠. 그래서, 어, 이 칠이 공망에 걸린다는 것은 이제 강아지 입장에서 우리가 이런 이제 애완동물 이름을 지을 때 사람의 입장이 아니라 이 강아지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 어, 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는 그런 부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많이 혼나기도 하고, 그리고, 어, 이제 예쁨도 많이 받긴 하지만 요런 이제 공망에 걸린다라는 걸 통해서 육충과, 어, 이 강아지는 내면적인 스트레스가 많다라고 이렇게 통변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음, 삼에 워낙 많잖아요. 수리수가 삼, 사가 많다 보니까 정말 말을 하듯이 <laughs> 주인과 소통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이 지인이 외출을 하고 와서 음, 많이 힘, 외로웠어? 어, 오늘 하루 어떻게 지냈어? 그러면 자기를 두고 간 거에 대해서 응, 응 이러면서 애달프게 얘기도 하고, 막 혼낼 때 너 왜 이랬어? 어, 엄마가 이렇게 하지 말라 그랬지? 그러면 이제 그때그때마다 자기가 억울하다 그러면은 막 이런 식으로 짖기도 하고, 그래서 <laughs> 뭐 이제 말을 너무 잘한다고 이렇게 주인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중심에 뭘 쓰느냐에 따라 이 강아지의 기질이나 이런 게 이제 어, 보였고, 일단 극이 너무 많은데 이제 식상이나 이제 자신을 이제 치는 그런 극이다 보니까 어, 많이 사랑도 받지만 그로 인해서, 어, 많이 이제 혼나기도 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이 강아지가 너무 설쳐요. 그러니까 막 점프도 하고 막 겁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다리 쪽이 이제 막 찔뚝거리기도 해요. 한 번씩 너무 설치고 돌아다니다 보니까, 어, 그런 건강적인 부분은 이제 염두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팔 일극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외과적인 수술이 필요할 수 있는 부분들이다라는 거. 그래서 조금, 음, 아, 약간 그런 게 염려되는 이름이다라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